공부를 가요.
우리 동네엔 길고양이들이 많이 산다. 여느 동네와 마찬가지로 이 길고양이들은 집도 없이 근근히 삶을 연명하고 있다. 나는 이 고양이들이 안쓰러워서 가끔씩 먹을 것이 있으면 나눠주기도 한다. 아휴, 이쁘기도 하지. 이거 먹고 힘내서 살아. 야옹. 그러던 어느 날 우리 집 반려견 토토와 산책 중이었는데 멀리서 검은 고양이 한 마리가 보였다. 어? 검은 고양이네. 며칠 전에 쟤한테 먹을 것을 준 것 같은데 많이 말라 보이네. 토토, 짖지 마. 불쌍한 아이야. 그런데 우리 집 토토는 고양이를 보며 사납게 짖어대기 시작했다. 하긴 대부분의 강아지들은 길고양이를 보면 못 잡아먹어 안달난 듯 달려든다. 나는 토토가 고양이를 쫓을까봐 도로 옆 가로등에 목줄을 묶어두고 고양이에게 향했다. 괜찮아, 고양아. 우리 며칠 전에도 봤지? 이리 와서 이거 먹어. 냐옹. 검은 고양이는 나를 알아본 것인지 내게 다가와 간식을 먹기 시작했다. 고생이 많지? 많이 먹어. 그런데 갑자기 토토를 묶어놨던 줄이 풀리고 말았다. 순식간에 토토는 고양이 쪽으로 달려들었고 나는 재빨리 토토줄을 잡아당겼다. 냐옹! 그리고 고양이는 빠르게 도로 쪽으로 달아났다. 나는 다행이다 싶었는데 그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달려오는 차에 그만 검은 고양이가 치이고 말았다. 아! 그 순간 나는 정말이지 보고 싶지 않았던 광경을 보고 말았다. 자동차 바퀴에 고양이의 몸은 납작한 피투성이가 되고 만 것이다. 더군다나 고양이는 억울했는지 눈까지 뜨고 죽어 있었다. <laughs> 고양아, 미안해. 내가 조금만 더 조심했더라면. 나는 고양이의 죽은 모습에서 처참함 대신 한없는 미안함이 느껴졌다. 이 모든 게 내 잘못 같다는 생각에 나는 고양이의 시신을 수습해 동네 외곽에 묻어주었다. 그리고 나서 며칠이 지났다. 학교를 마치고 친구랑 집에 걸어오는데 길 건너에서 고양이 한 마리가 보였다. 검은 바탕에 눈 주변만 하얀 무늬가 있는 그건 분명히 며칠 전에 죽었던 그 고양이였다. 그리고 고양이는 이쪽 저쪽을 돌아보며 뭔가를 찾는 눈치였다. 나는 갑자기 공포감이 몰려왔다. 아, 아니 어떻게 된 일이지? 혜리야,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저기 길 건너 검은 고양이 며칠 전에 분명 죽었던 고양이인데. 검은 고양이? 아무것도 없는데? 뭐, 뭐라고? 분명 내 눈에는 길 건너에 검은 고양이가 보이는데 친구 눈에는 보이지 않는다니. 그 순간 나는 그 고양이가 묘기라는 것을 직감했다. 지금 고양이가 원한을 품으면 묘기가 된다는 걸 어디선가 읽은 적이 있었다. 고양이 귀신은 무엇을 찾는지 여기저기 두리번거리더니 눈앞에서 천천히 사라졌다.
그리고 며칠 후 난 반려견 토토를 산책시키고 있었다. 그런데 이번에도 길 건너에 검은 고양이가 보였다. 아, 아니, 저, 저 검은 고양이가 또? 검은 고양이는 이번에도 무엇을 찾기라도 하듯이 여기저기 두리번거렸다. 그때 토토가 사납게 짖기 시작했고 고양이는 우리 쪽을 바라봤다. 아! 나와 토토는 그 자리에 쓰러졌고 우리는 공포심에 사로잡혔다. 이렇게 묘기가 보이는 현상은 며칠 동안 계속됐고 난 더 이상 참기 힘들어 용하다는 무당을 찾아갔다. 어허, 묘기가 원한을 단단히 품었구먼. 누구 하나 죽어나가게 생겼어. 그, 그럼 저는 어떡하나요? 근데 누구 하나를 죽는데 도무지 누군지 모르겠구먼. 그렇게 나는 별다른 해결책도 찾지 못하고 무당집을 나왔다. 그리고 다시 검은 고양이를 보면 사과라도 할 마음으로 고양이가 죽었던 자리로 갔다. 그리고 길을 건너려는데 갑자기 차 한 대가 무서운 속도로 트럭을 받고 전복되었다. 그런데 그 사고를 목격한 이후 검은 고양이 귀신은 더 이상 보이지 않았다. 해석. 고양이 귀신이 원한을 품고 찾고 있었던 것은 나와 토토가 아니었다. 그것은 자신을 차로 친 운전자였던 것이다. 으, 뭐지? 방금 뭘 친 것 같은데? 아니, 뭐야, 고양이잖아. 에이, 재수없게.